7월 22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로 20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12장부터 14장 이 부분은요, 요한계시록의 요약이며 또 성경 전체의 요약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12장에서 사도 요한은요, 하늘의 한 이적을 보는데 해를 옷 입고 발 아래는 달이 있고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쓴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었어요. 이 여자가 낳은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이며 이 여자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킨 교회가 사탄에게 핍박과 박해를 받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교회는 최종적으로 승리하고 대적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그 줄거리 전체가 12장부터 14장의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마지막 14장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본문으로 읽었는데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무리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 어떻게 임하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14절에 보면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구름 위에 앉으신 인자 같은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뭘 가졌어요? 예리한 낫을 가졌다는 거예요. 낫이 뭐 하는 겁니까? 이것은 추수할 때 쓰는 도구 아닙니까? 요엘서 3장 13절에 보면요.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말합니다. 세상은요, 악이 점점 점점 생기다가 가득 찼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겁니다. 창세기 6장에서 노아 홍수의 심판 이야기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거 아닙니까? 창세기 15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아닙니까? 내가 이 세상을 다시 내가 심판하는데 언제 한다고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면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세상의 악이 가득 찼을 때 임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 중에 세상, 이 역사의 무대를 낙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세상이 점점 살기 좋아진다고 말합니다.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물질 문명이 발달하면서 우리의 삶이 점점 더 풍요로워지고 참으로 살기 좋은 세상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은 죄에 대하여는 세상이 점점 악해지고 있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의 끝을 향하여 가는 거죠. 노아의 홍수 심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시기도 전부 죄악이 가득 찼을 때 일어난 사건들 아닙니까? 여러분, 이 땅 곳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득해서 이 땅이 천국이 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살아온 삶을 돌아보아도 옛날에 비해 오늘날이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왜냐? 세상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흉악한 악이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요, 점점 완악해지고 점점 잔인해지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륜이라는 것이 없어진 지 오래 아닙니까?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세상은 점점 죄악이 익어가고 있는 거예요. 마치 곡식이 익어가듯. 그리고 하나님은 그 죄악의 정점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가리켜 땅의 곡식이 익어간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성경은 그때의 기한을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고 아버지의 권한이라 그랬어요. 사도행전 1장 7절에 보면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그런데도 가끔 종말의 때를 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허황된 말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구름 위에 앉은 이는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손에는 예리한 낫을 들었다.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은 낫을 휘둘러 땅에 익은 곡식을 거두라는 명을 받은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에 하나님은 이 땅에 익은 곡식을 추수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종말의 날에 곡식을 추수하듯이 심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35절 36절에 보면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종말에 있을 하나님의 백성을 마치 추수할 때 곡식을 모으는 것처럼 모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16절까지는요, 하나님의 구원을 말하고요. 그러나 17절에 나오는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예리한 낫을 가지고 나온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18절에 보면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제단에서 나와 예리한 낫을 가진 다른 천사에게 큰 음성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18절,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의 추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봄에 밀 추수하고 가을에 포도 추수를 하는데요. 봄에 밀 추수기를 초실절, 맥추절이라고 하고 가을에 포도 추수기를 수장절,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포도를 추수하면요, 포도주 틀에 던져 포도를 밟아 포도즙을 얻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0절에 보면 포도주 틀에서 밟힌 포도가 피가 되어 말 굴레까지 닿았다. 여러분, 이 장면은 종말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 굴레는 말의 입에 물리는 재갈을 말해요. 말 굴레까지, 말의 입에 물린 재갈이 있는 거기까지 피가 차오르기 위해서는 여러분, 피가 얼마나 많이 흘려 쌓여야 되겠습니까? 또한 그 피가 1600 스타디온까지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1600이라는 숫자는요, 넷이라는 숫자가 둘, 10이라는 숫자가 둘로 구성되어 있는 숫자입니다. 여기서 4는요, 세상 전체를 의미해요. 네 모퉁이, 네 생물, 이건 세상 전체라고 우리가 계시록에서 앞에서 살펴본 바 있거든요. 10이라고 하는 숫자는 세상의 왕들과 관련이 있는 숫자입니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은 온 세상의 왕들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계시록 16장에 가면 아마겟돈이라는 곳에서 세상의 왕들이 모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곳에서 세상의 왕들을 심판하여 괴멸시키는 거죠. 1600이라는 숫자가 뭐냐? 이 세상에 힘 있는 모든 자들을 심판하시겠다는 상징적인 숫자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 그랬어요. 성 밖이라는 말은 시온성 바깥을 말해요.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밖에 있는 자들에게 이 말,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무리, 세상의 왕들, 이들은 마지막 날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지고 밟히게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성 밖에서 포도주 틀에 밟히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성 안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진노의 포도주 틀과 상관이 없는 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성문 밖에 나가 그 진노를 대신 이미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성문 밖에서 이미 받으신 그 진노의 포도주 틀이 뭐겠어요? 이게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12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그것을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올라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매일 그 진노의 포도주 틀로 올라갑니다. 그리스도인은 포도주 틀이 아니라 포도주 틀 이후의 삶을 준비해야 하는 거예요. 창세기 4장 26절에 가면요, 셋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에노스라 그러죠. 그리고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그랬어요. 이 말은 이전까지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왜 안 불렀을까요? 여호와가 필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에노스가 태어나기 전까지 사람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에노스가 태어난 다음 그들은 자신들이 에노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자신들의 힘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에노스라는 뜻이요, 연약하다라는 뜻을 가진 아나쉬라는 말에서 온 말이에요. 이거는 시편 8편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8편 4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그럴 때에 사람이 에노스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라는 말은요, 연약한 우리 인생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우리를 이렇게 생각해 주십니까 하고 감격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이사야 2장 22절에 가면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쇠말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의 호흡이 코에 달려있다는 것은 인생은 의지할 만한 존재가 아닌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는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곡식이 익으면 추수하게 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들을 다 한자리에 모으시고 심판하는 날이 있을 것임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 그 심판의 날, 그 이후를 준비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노후는 열심히 준비하면서 영원한 삶을 준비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영원한 죽음 이후의 삶을 생각하고 돌아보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날, 추수의 날, 심판의 날이 있다고 했는데 그 심판 이후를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